새벽기도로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함께 샘물의 기도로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모아모아 샘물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먼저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주님의 손에 우리의 삶을 맡깁니다. 우리의 수고와 지킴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의 삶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옵소서. 교회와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샘물 공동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복음의 능력으로 이 세상을 이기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예배 가운데 복음이 온전히 선포되게 하시고 이 복음이 우리를 구원하고 회복시키는 능력으로 나타나게 하옵소서. 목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사랑의 주님, 우리의 샘물의 목장이 서로 사랑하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모든 목장 식구를 주의 사랑으로 용납하고 품고 섬기며 돌아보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 여름 사역과 단기 봉사를 위해 기도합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샘물의 자녀들이 여름 사역을 통해 영생의 진리를 배워 어렸을 때부터 영생의 기쁨을 맛보고 누리게 하옵소서. 남은 단기 봉사 가운데 함께 하셔서 모든 사역이 순조롭게 진행되게 하시고 열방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과 동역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모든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 우리나라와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분열과 다툼이 사라지고 사랑과 평화, 주께서 세우신 정의가 온전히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늘에서 주의 뜻이 이루어졌듯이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도 주의 뜻이 이루어지길 소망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역대상 이십팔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다윗이 성전의 복도와 그 집들과 그 곳간과 다락과 골방과 속죄소의 설계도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주고 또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뜰과 사면의 모든 방과 하나님의 성전 곳간과 성물 곳간의 설계도를 주고 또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열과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모든 일과 여호와의 성전을 섬기는 데에 쓰는 모든 그릇의 양식을 설명하고 또 모든 섬기는 데에 쓰는 금 기구를 만들 금의 무게와 모든 섬기는 데에 쓰는 은 기구를 만들 은의 무게를 정하고 또 금 등잔대들과 그 등잔 곧 각 등잔대와 그 등잔을 만들 금의 무게와 은 등잔대와 그 등잔을 만들 은의 무게를 각기 그 기구에 알맞게 하고 또 진설병의 각 상을 만들 금의 무게를 정하고 은상을 만들 은도 그렇게 하고 갈고리와 대접과 종지를 만들 순금과 금잔 곧 각 잔을 만들 금의 무게와 또 은잔 곧 각 잔을 만들 은의 무게를 정하고 또 향단에 쓸 순금과 또 수레 곧 금 그룹들의 설계도대로 만들 금의 무게를 정해주니 이 그룹들은 날개를 펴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덮는 것이더라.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 주셨느니라. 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이 일을 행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여호와의 성전 공사의 모든 일을 마치기까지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이 있으니 하나님의 성전의 모든 공사를 도울 것이요 또 모든 공사에 유능한 기술자가 기쁜 마음으로 너와 함께할 것이요 또 모든 지휘관과 백성이 온전히 네 명령 아래에 있으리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좋은 리더가 되게 하소서입니다. 어, 어떤 조직이든 어, 리더가 있고 또 팔로워가 있습니다. 어, 팔로워도 중요하지만 리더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입니다. 어떤 리더가 서느냐에 따라 공동체의 걸음과 운명이 크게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어, 리더 하면 흔히 왕이나 대통령, 씨이오 같은 사람을 떠올립니다. 어, 본문 속 다윗도 왕으로서의 리더이죠. 어, 그러나 꼭 그런 거대하고 큰 조직의 리더만 리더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당연하지만 작은 조직이나 어, 소수의 사람들을 이끄는 사람도 리더죠. 아무리 작은 교회라도 목사, 그 목사도 리더이고 또 목자도 리더이고 또 주일학교 선생님도 리더이고 심지어 조장도 리더이라는 것이죠. 어, 여러분 중에 저는 여기에 속하지 않습니다라고 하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한 생명을 잉태하고 낳아 키우는 부모도 리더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듯 우리는 다 리더로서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리더는 이렇게 어떤 자리를 의미하기도 하지만 그보다는 삶의 태도라는 것이죠. 누구나 자기가 선 자리에서 리더의 길을 가기 때문에 우리는 좋은 리더가 되기 위해서 힘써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 속 다윗이 보여주고 있는 리더로서의 모습은 참 우리에게 값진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이 시간 다윗의 모습을 통해 귀한 리더의 길을 깨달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리더는 어떤 사람인가? 먼저 첫째는 하나님과의 사귐입니다. 하나님과의 사귐이 있는 리더입니다. 세상 리더십과 성도의 리더십의 가장 큰 차이가 여기 있습니다. 주 안에서 좋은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이 있어야 합니다. 주 안에서 좋은 리더, 어, 세상에서 좋은 리더보다 값진 이름이 아닐까요? 세상에서도 우리가 알다시피 훌륭하고 좋은 리더들이 많이 있지만 그보다도, 그것보다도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리더, 그게 바로 진정 좋은 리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주님이 인정하시고 또 기뻐하시는 좋은 리더는 어떤 사람이냐? 아, 바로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리더는 모름지기 늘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하는 사람입니다. 다윗이 그랬습니다. 다윗은 정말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이 있었던 리더였습니다. 본문 십이 절은 다윗이 솔로몬에게 성전의 설계도를 주는 장면인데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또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뜰과 사면의 모든 방과 하나님의 성전 곳간과 성물 곳간의 설계도를 주고, 아주 자세하고 또 세밀하게 기록된 이 설계도를 다윗이 솔로몬에게 넘겨주고 있는데, 다윗도 이 설계도를 막 고민하고 또 이렇게 저렇게 구상하면서 완성, 그렇게 완성한 설계도가 아니라 이걸 누구로부터 받았다라고 합니다. 누구입니까? 십이 절 첫 구절에 영감으로 받은, 즉 지금 영감으로 받았다고 합니다. 이 구절에 이전 개역 한글 성경 버전을 보면은 성신의 가르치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신의 가르치신. 어, 십구 절도 한번 보겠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주셨느니라. 지금 다윗이 이 설계도의 출처를 아주 정확하고 명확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즉 다윗이 솔로몬에게 준 이 설계도는 누가 만든 설계도냐? 바로 하나님이 만드신 설계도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저 받아서 적은 것일 뿐입니다. 자신의 취향대로 그린 설계도가 아니라 주님이 주신 설계도입니다. 마치 모세가 십계명을 받았을 때의 그 장면을 연상시킵니다. 모세도 늘 하나님과 가까이하고 늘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던 리더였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다윗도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 친밀한 관계가 없었더라면 성전 설계도를 분명히 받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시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친밀한 관계가 형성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리더이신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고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귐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금 다윗이 하나님께서 주신 설계도를 받은 것처럼 그렇게 우리도 주의 일에 귀하게 쓰이는 귀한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하시고 친밀한 사귐의 자리로 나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좋은 리더는 어떤 사람인가? 두 번째는 성령의 인도를 따르는 리더입니다. 성령의 인도를 따르는 리더. 좋은 리더는 먼저 좋은 팔로워가 되어야 합니다. 어떤 팔로워냐? 성령의 인도하심을 잘 따르는 팔로워입니다. 우리의 참된 리더이신 주님을 잘 따르는 사람이 좋은 리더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러했습니다. 성전 설계도를 받았을 때 자신의 생각대로 자신의 경험에 비춰 이리저리 바꾸고 또 수정하는 작업을 거칠 수도 있었습니다. 어쩌면 나라의 최고의 설계사들을 불러서 검토하고 또 더 좋은 곳으로 바꾸려고 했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사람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안 그럴 것 같아도 막상 이 다윗의 자리, 이 왕의 자리에 있어 보면 많은 사람들이 실수합니다. 사울 왕이 자기 마음대로 제사를 드려서 하나님 앞에 버림받은 것처럼 우리가 그 자리에 있다면 다윗처럼 이렇게 한다는 보장이 없는 것입니다. 그만큼 성령의 인도를 따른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는 것은 그렇게 만만하게 볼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세상에, 세상의 여러 가치관들과 발달된 기술들, 또 과학, 여러 문명 등 이 안에 살면서 우리가 가장 세련되고 확실하고 명확한 것들이 우리 주위를 감싸고, 감싸고 있기 때문에 막상 해보려면 하나님의 방법과 인도하심이 내 생각과 상충되는 일들이 종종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윗은 정말로 좋은 팔로워였습니다. 노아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방주를 그대로 지은 것처럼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데 있어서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설계도대로 그렇게 순종의 걸음을 걸은 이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마음 가운데 잘 새겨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에도 제대로 된 설계도가 필요합니다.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우리 인생에 제대로 된 설계도가 있다면 무엇입니까? 바로 성령의 인도하심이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 그것이 바로 우리 인생에 주어진 설계도가 될 것입니다. 성령님만이 우리 인생에 제대로 된 설계도를 주실 수 있는, 있는 분임을 기억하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잘 따르는 좋은 팔로워가 되며 동시에 좋은 리더로 세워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은 리더는 어떤 사람인가? 우리 세 번째로는 따뜻하게 격려하는 리더입니다. 따뜻하게 격려하는 리더. 좋은 리더는 사람을 격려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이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이 일을 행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지금 다윗이 아들 솔로몬에게 하고 있는 말입니다. 힘을 실어주고 용기를 불어넣어주며 격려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성전 공사의 모든 일을 마치기까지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성전 건축이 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사실 나라 전체의 가장 큰 국책 사업으로서 많은 인력 그리고 자원이 투입되어야 하는 어, 프로젝트입니다. 이 일에 나라가 이렇게 집중하고 여기에 이제 에너지를 쏟다 보면은 이제 국방을 소홀히 할 경우들이 있죠. 그래서 어쩌면 그 틈을 타서 적군들이 이제 침략해 올 가능성도 있는 것입니다. 또 내부적으로도 여러 반란이나 또 여러 방해하는 공작들이 있을 수 있는 것이죠. 실제로 포로귀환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재건축할 때 얼마나 주변에서 집요하게 방해를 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미 이런 일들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예측하고 아마 이렇게 격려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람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사람을 움직입니다. 더군다나 리더의 자리에 있다면 이 리더의 한마디가 한 사람의 생명을 살릴 수도 있는 것이죠. 진심과 따뜻함이 담긴 이 격려의 한마디, 이 한마디의 말에 대해 중요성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따뜻함을 담아 격려하는 리더로 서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오늘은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은 리더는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 경외를 남기는 리더입니다. 하나님 경외를 남기는 리더. 다윗은 자신의 왕위를 이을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전을 건축할 것과 하나님을 무엇보다도 진심으로 경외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앞으로 건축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물론 중요한 것들이지만 재정 이것도 아니고 또 자원 이것도 아니었으며 인력이나 풍부한 경험이나 기술도 아닌 바로 이것이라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이스라엘의 그 모든 평안과 번영의 길이 바로 누구에게 있음을 알았느냐? 바로 하나님께 있음을 알았던 것입니다. 하나님 또 하나님께서 생명의 주이시며 복의 근원이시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리더로서 우리 주변 사람들과 또 특히 우리 자녀들에게 어떤 모습을 남겨줘야 할 것인가? 저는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경외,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겨, 그것을 가르치고 하나님 경외야말로 가장 중요한 것임을 남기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리더로서 우리 주변 사람들과 또 우리 자녀들에게 남길 수 있는 가장 소중하고 가치 있는 자산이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좋은 리더로 살게 하소서. 좋은 리더, 좋은 리더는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이 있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또 성령의 인도를 따르는, 어, 어, 성령 인도를 따르는 참 좋은 팔로워, 좋은 팔로워로 사는 것이고, 또 따뜻하게 격려하는 리더이며, 또 마지막으로 하나님 경외를 남기는 리더입니다. 이 말씀을 붙들고 참 좋은 리더로 서기 위해서 애쓰며 힘쓰며 기도하며, 그래서 우리 모든 각자의 자리에서 좋은 리더로 한 분 한 분 잘 세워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아버지, 참 좋은 리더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좋은 팔로워가 되어 하나님을 잘 따르는 리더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로 나도 잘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자리로 잘 사람들을 이끄는 리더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또 속한 목장을 위해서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 다음 세대들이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들 되, 되, 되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개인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